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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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, 알겠습니다.
어, 개 씹 헛소리 짓거리면은 한 번만 더 짓거리면은 바로 나갈 거니까 니 뭐 혼자 해라.
열심히 하겠습니다. 시켜만 주세요.
음, 자, 이제 너는
네.
일로 와봐요.
네.
숲에 가면은 이렇게 생긴 베리 나무들 있잖아.
네.
이거 다 삽으로 패, 퍼와, 퍼와.
삽이, 삽이 없습니다.
씨발, 그럼 만들면 될 거 아니야. <laughs> 쳐맞을래 진짜?
아, 네, 알겠습니다. 시킨 대로 하겠습니다. 근데 저 삽을 못 만듭니다. 죄송합니다.
왜 못 만들어?
묶여있네요.
딱딱 붙여서 심어야지.
붙어서, 붙여서 했는데? 이상하다. 이차. 근데 그거 맞추는 거 어렵던데요, 되게?
야, 처먹어.
네. 그 다음에 이거, 이거 베리를 따고, 시-, 그럼 베리를 따면 안 되는 거죠?
음, 이제 나는 거의 뭐 튼튼해졌네.
어?
집에 있는 거 왜 캐?
집이, 어- 집이 어디, 집에 있는 거 안 캤어요!
아니 미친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, 일로 와. 딱 와, 와, 와.
네. 네.
내가 여기 있는 거처럼 생긴 거 캐오라고 했지. 그럼 여기 있는 걸 캐면 돼, 안 돼? 여기 있는 건 내가 심은 거 아니야. 어?
아니, 나는 몰랐어. 아, 자, 다시 심을게, 내가. 잠깐만.
빨리 다 캐와. 일단 됐으니까 캐와. 캐오라고 빨리. 됐으니까 캐오라고! 이거 주워 빨리.
알았어, 알았어! 알았어, 알았어요, 네.
어, 여기 터치스톤 또 있네.
아씨, 이거 그냥. 어, 진짜?
어, 약간 어, 들어가면. 어, 이건 뭐야? 어, 씨발, 여기 잠깐만 용팔이 있는 것 같은데? 오, 뭐야 이거? 팬플루트다! 야, 팬플루트다!
그게 뭔데요?
주-, 사용시 주변에 있는 몬스터들을 전부 잠비옵니다.
헉! 우와! 완전 좋다.
일로 내려가야지.
뭐야, 뭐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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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뭐야? 아!
뭐야? 지...
뭐야, 뭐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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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뭐야?
아니 미친 니마.
뭐 하세요?
아니, 창, 잠깐 창 보는 동안 죽었어. 갑자기 거미가 와가지고.
봐봐. 여기 보면은 토끼가 이렇게 잡혀있죠.
네. 네. 네.
이거를 얻으면은 그냥 토끼랑 덫을 얻을 수 있어.
네.
오케이?
네.
토끼는 그냥 토끼인 채로 냅두면 안 되고 덫은 여기 다시 놓고 이렇게 토끼를 우클릭해서 이렇게 고기로 만들어야 돼.
네.
알겠어?
네.
우클릭하면 이렇게 고기가 된다고.
네네네. 어!
알겠어?
꼭, 그래, 이렇게 잡아, 꼭 고기로 만들어, 만, 아닙니다.
어, 나 나간다.
아닙니다.
어, 너 님 혼자 하세요.
아닙니다. 아니, 아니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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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네, 님 혼자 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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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, 알겠습니다.
어, 개 씹 헛소리 짓거리면은 한 번만 더 짓거리면은 바로 나갈 거니까 님 혼자 해라. 오케이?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네. 알겠습니다.
뭐 이, 이 앞으로 내가 토끼 고기 얻어와 하면 이렇게 얻어오면 돼. 오케이?
네, 알겠습니다. 다 죽여버리겠습니다. 네.
오케이. 그러면은 이대로 자, 데, 데려가서 거미집으로 가자.
횃불. 횃불 어떡해. 버려, 씨.
거미집 가면 게이득. 야, 일로와.
어, 이거 잡혔다.
님 그거 냅둬. 그, 그 지랄 하지 말고 님 가서.
씨.
아, 씨발.
응.
아, 왜 안 와? 미친. 너 멀어서 안 오나?
이거 위험해요. 그러다가 죽어요. 내가 같이 도와줄까? 죽일까, 같이?
아니, 미친. 왜 오다 말고 왜 이러는 거야?
아!
그래, 와.
구경해야지.
오라고. 더 와, 이 개자식아.
<laughs>
오란 말이야.
나, 나 따라. 일로 와봐. 자. 같이 잡자야.
아니야, 아니야, 냅둬, 냅둬, 냅둬.
어! I will destroy you. 나도. 야, 야.
아, 하지마. 아, 나 진짜. 아, 그럴 거면 꽃을 만들던가.
살려주세요. 빨리 살려주세요. 아니, 같이 잡, 왜 나는 한 방에 죽어? 나 이해가 안 가네, 진짜. 아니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, 님들?
컨을 안 하잖아.
아니, 이거는, 아니, 나는 왜 한 방이고, 아니, 로복님은 왜 한 세 방 맞, 세네 방 맞아도 멀쩡하길래 나도 괜찮은 줄 알았는데, 난 왜 한 방 맞고 죽냐?
니는 컨을 안 하잖아. 붕따가. 그냥 시키는 대로 좀 하지. 왜 고지랄을 해가지고 사람을 피곤하게 만드니? 어? 왜 그러니 도대체.
아.